짠! 예, 반갑습니다. 금산병국 금산입니다. 에, 오늘은 어, 어, 산약초 강의, 버섯에, 버섯에 대한 쉽게 딸 수 있는 어, 버섯에 대한 강의를 하겠습니다. 쉽게 구할 수 있지만 어, 약성이 굉장히 좋은 어, 항암버섯들, 아, 또 면역에 좋은 버섯들을 좀 소개하려고 하는데, 어, 저녁 되다 보니까 버섯들을 못 찾았네요. 예, 말려둔 웅이 절로 가. 응. 우리 웅이가 시청자입니다. 일로와. 예, 웅이가 시청하고 있네요. 우리 강아지 말티즈. 아, 참, 이 버섯 이거 이거 웃기려고 쓴 게 아니고요. 이거 신대동여지도 삼백칠 회, 아, 무슨 피디님이지? 어, 하여간 피디님 뚱뚱하신 이거 놓고 가셨는데 안 찾아가셔요. 예, 혹시 영상, 제 영상 구독하시면 이거 빨리 좀 찾아가시고, 예, 커피라도 한잔하고 오셔서, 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예, 내가, 제가 이 모자가 잘 안 어울려서, 예, 모자는 벗도록 하고, 예, 잘 어울리는 것 좀 어색해서, 예, 요거 잘, 이것도 잘 안 어울리는데, 어, 제 약초 방송은, 어, 제 유튜브 영상은 친목, 친목을 도모하기 위한, 예, 영상입니다. 지금 버섯들이 보이시나요? 어, 여러가지 버섯들이 있는데, 아, 산에서 쉽게 채취할 수 있는 버섯도 있고 굉장히 특이한 버섯도 있습니다. 아, 일단은 어, 흔한 버섯을 먼저 소개시켜 볼까요? 어, 예, 꽃구름버섯, 예, 구름버섯이라고 하는 아주 이쁘죠? 색감 좋고, 예, 이 항암버섯입니다. 예, 이 항암버섯이고, 어, 폐암이나 간암, 예, 을 고친 사례가 있는, 실제로 어, 굉장히 약성이 좋은 버섯이고, 어, 일부 도감에 마우스 억제율 백 퍼센트로 나와 있어요. 웬만한, 그러니까는 암 마우스 쥐실험에서 암세포를 다 완전히 사멸시켰다는. 근데 이게 굉장히 흔한 버섯인데도 어, 사람들이 안 따는, 어, 어, 그냥 지나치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이 버섯 꼭 땁니다. 예, 꼭 필요하신 분들한테 보내드리려고, 어, 친목, 친목, 어, 이웃님들에게 친목, 친목으로, 예, 예, 뭐 필요하시면 나눔도 드리고, 어, 산약초의 부재료에 꼭 들어, 들어가는 약초 버섯 중에 하나가 이 운지버섯입니다. 그래서, 예, 이렇게 많이 모아놓고 있습니다. 음, 운지버섯은 어, 이런 야산에도 많아요. 벌목한데 뭐 이런 데도 나오고. 근데 중요한 거는 어, 깊은 산, 뻗나무나 이런 잡목에 붙은 것들이 어, 이렇게 색이 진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색이 진하고 좋아서 예, 그런 것들이 약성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예, 좋을 것 같고, 음, 이거는 어, 운지버섯은 무치무미합니다. 예, 버섯향만 있는 거예요. 버섯향만 약간 나는데, 예, 뭐 이게 쓰거나 이런 버섯이 아니기 때문에 어, 암 환자들이 다량으로 쓸 수 있는 버섯입니다. 어, 제가 예전에는 어, 이 상황버섯에 매력에 빠져서 어, 상황버섯을 채취하러 다녔지만 사실 지금 상황버섯 에, 좋게 평가를 하지 않아요. 오히려 거기 멀리까지 가서 그 높은 데 가서 상황버섯을 채취할 여력, 경비면 차라리 야산에서 이걸 채취합니다. 운지버섯. 훨씬 저한테는 제가 판단했을 때는 효과가 더 좋아요. 이런 거나 어, 운지버섯 아니면 이런 잔나비 걸상버섯 이런 것들이 어, 뚜렷한 해독작용과 더불어서 어, 피를 맑게 해주는 정혈작용, 그리고 어, 아시타 베타카로틴 에, 항암작용을 하는 거죠. 그리고 면역 활성작용을 해요. 면역을 증강시키는. 그래서 이 운지버섯 같은 경우 아이들 성장에 많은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어, 어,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산을 다니다가 뭐 등산도 하시고 산책도 하시고 하는데 이런 버섯이, 이 운지버섯이 있다면 아, 많은 게 필요한 게 아니에요. 뭐 한 주먹 정도만 넣어도 어, 충분히 끓여 먹을 수 있으니까 반 주먹 정도만 넣어도 충분히 끓여 먹을 수 있는 약용버섯이니까 어, 요거 단방으로 써도 됩니다. 에, 그렇기 때문에 에, 꼭 에, 지나치다 운지버섯 보이시면 에, 버리지 마시고, 예, 운지버섯 그렇습니다. 예, 여기 어, 여기 음, 이렇게 에, 모으다 보면 많아요. 이렇게 색감이 좀 진해요. 예, 좋은 데서 딴 거는 예, 어, 썩지만 않으면 다 약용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해 주실 요거는 꽤 예전에 아주 오래전에 딴 거예요. 예, 어제 오래전에 딴 건데 이거는 잡목에 피는 잔나비 걸상인데 고산지대에서 이런 형태가 나옵니다. 예, 저도 참 특이하게 생긴 버섯이라 어, 어, 기념품으로 간직하고 있는데 어, 제 친구가 이게 따서 찍은 사진도 있고 어, 대박 버섯이죠. 근데 일반 잔나비 걸상하고는 조금 틀린, 틀린 게 있어요. 저때 잔나비 걸상 버섯 제가 소개를 했나? 음, 이거는 편편한 게 있는데 얘는 나이가 굉장히 많이 먹어서 겹치고 겹치고 겹친 그런 형태를 보여요. 에, 그리고 어, 수종은 잡목으로 기억했던 건데, 소나무에서 나는 잔나비버섯이 있고, 어, 이런 잡목에서 나는 버, 에, 잔나비 걸상버섯. 어, 잔나비도 어, 이 영지와 같게 불로초라고 합니다. 불로초, 늙지 않는다. 그만큼 피, 정혈작용이 뚜렷하다는 거예요. 어, 정혈작용이 뚜렷하고, 어, 면역작용, 면역활성작용, 예, 그리고 어, 이거는 당뇨에 또 좋은 어, 약성을 갖고 있습니다. 어, 당뇨인 분들, 예, 잔나비 불로초, 어, 운지버섯, 영지버섯 이런 거 많이 끓여 드시면 어, 직접적인 뭐 인슐린, 어, 인슐린처럼 천연 인슐린, 뭐 이눌린 성분이죠. 이런 거는 뿌리 약초에 많지만 이런 것들이 근본 치료에 도움이 되는 거라 생각합니다. 어, 우리가 뭐 쉽게 어, 이 약초를 먹는 건 안 먹는 거랑 무슨 차이가 있을까 하지만은, 어, 자연에서는 어, 하나님이 어, 많은 어, 물질들을 만들어 내셨어요. 우리가 확인하지 않을 뿐이지 굉장히 많은 물질들을 만들어 내셨어요. 예, 그런 것들이 어쨌든 병을 장수하게 하는 일이고, 예, 그런 것들이 어, 뭐, 심신을 평강하게 하는 거고, 예, 그런 겁니다. 예, 그래서 예, 이런 요 잔나비버섯도 어, 야산에도 있어요. 야산에도 있고, 어, 좀 고지대 가면 더 많을 수가 있는데, 뭐 야산에도 충분하게 만날 수 있는 버섯이, 아, 요런 잔나비버섯, 걸상버섯. 지금 시기, 아직 눈이 안 온 시기죠. 눈 오면 더 잘 보이긴 하는데요. 지금 시기에, 예, 채취할 수 있는 버섯들입니다. 예, 다음 소개할 거는, 음, 이게 아카시아 제목버섯이라는 건데요. 예, 제가 그냥, 어, 따긴 했는데 좀 오래됐어요. 예, 어, 지금은 아카시아 구멍장이 버섯으로 명명이 됐어요. 그리고, 어, 얘 속명칭은, 어, 어, 속명칭이 아니라 그 부르는 애칭이 있어요. 얘는 장수버섯이라고 그래요. 장수버섯. 예, 먹으면 장수한다고 해서 장수하는데, 사실 얘는 잘 채취하지 않는, 어, 약초인들 채취하는 버섯이긴 합니다. 왜냐하면 너무 많으니까 그 많은 거에, 어, 또 그만한 약성이 있지, 없지 않을까 하는데, 사실은 약성은 있을 겁니다. 예, 나름, 어, 항암력도 있을 거고, 어, 나름 뭐 면역 활성이나 해독작용이나, 어, 이런, 어, 잔나비 걸상 버섯 못지않은, 어, 이런 거에 있을 수 있는데, 주로 아카시아 나무에 많이 붙어 있기 때문에 아카시아 옛날엔 제목버섯이라고 했습니다. 아, 아카시아 나무에, 예, 이런 것도, 어, 자주 문의를 하시는데 따서 드셔도 됩니다. 어, 나무에 나는 것들, 음, 이런 것들은, 어, 대합 송, 조개버섯입니다. 조개버섯.
대합조개버섯인가? 예, 제가 이름 확실하진 않은데 아마 조개버섯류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거는 송편버섯류. 이런 거 나무에서 다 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거는 원래 잘 따진 않는데 어, 시험 삼아서 어, 이것도 충분한 다 약용 가치가 있어요. 뭐 어, 나무에서 나는 거는 거진 독이 없기 때문에 예, 약용으로 많이 합니다. 예, 물론 잘 어, 도감을 찾아서 확인을 해 보시고 약용하시는 게 좋겠죠. 예, 그래도 어, 이런 것 같은 경우 어, 굉장히 뭐 효과가 있을 수도 해서 예, 제가 끓여 먹으려고 사실 땄고요. 예, 이런 영상을 위해서 딴 겁니다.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어, 나무에서 나는 것들은 다 약리적 가치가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주의 깊게 관심 있게 보시면 어, 드실 만큼의 어, 어, 버섯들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약용 버섯들을. 어, 이 두 가지를 하나 비교를 해줄 건데, 어, 보이시나요? 어, 이게 확인이 될려나 모르겠는데, 뒤를 또 보여드릴게요. 뒤. 얘는 노랗죠? 하얗죠? 하얗고 약간 노란빛이 나는 거고, 오래 먹어서 노란빛이 나는 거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거의 하얀데 얘는 회색을 띄어요. 회색을. 어, 요거는 어, 저번에 또 하나 있었는데, 예, 요 두 개 가까이서 보여드립니다. 좀 달라요. 같지만 다른 그런 버섯류. 어, 가까이서 정확한 표현을 해서 조금 다르죠. 붉은 빛, 여기는 어, 거의 흑색에 가까운, 뒤에도 거의 회색에 가까운, 얘는 노란색에 가까운, 흰색에서 노란색 가까운. 음, 이 버섯을 왜 소개하자면 음, 같은 불로초예요. 영지를, 영지를 주로 불로초라고 하는데, 영지버섯을, 자연산 영지버섯을 불로초라고 하는데, 어, 아시다시피 늙지 않고, 예, 늙지 않는다는 말이죠. 불로라는 말은 자, 불로 장생한다 이런 말이죠. 늙지 않고, 어, 굉장히 정혈작용이 뚜렷해요. 어, 피를 맑게 해줘요. 예, 굉장히 피를 맑게 해주는 약초고, 이게 저 제가 삼백칠 회 음, 신대동여자 삼백칠 회 어, 영상에서, 영상에서도 확인했다시피, 어, 약초학, 조경남 약초학 박사님께서 요 영지는 어, 신경 안정 역할이 뚜렷하다고 그래요. 그만큼 어, 이 뇌 쪽에서도 어, 피가 맑아지니 뇌 쪽까지도 영향을 끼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어, 영지 같은 경우는 뭐 아무데나 가도, 예, 나무만 있으면, 나무가 쓰러진 데 있으면 많이 이렇게 발생을 합니다. 조건만 맞으면. 올해 많은 영지버섯을 보지는 못했어요. 산행도 많지 않았고, 어, 주로, 예, 골짜기 주변 버섯 산행을, 야생버섯 산행을 하다 보니, 예, 영지가 있는 쪽으로는 잘 이동을 안 했는데, 어, 이렇게, 에, 조금씩, 예, 모아서 봉지를 했다가 꼭 필요하신 분들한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영지버섯은, 어, 조금 써요. 어, 그래서 이 영지버섯은, 어, 이런, 어, 무치무미한, 어, 이런 버섯, 버섯들과 이런, 이런, 이런 구름버섯, 운지버섯하고 같이 섞어서 끓이면 굉장히 좋아요. 예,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은 같이 끓여서 좋고, 굉장히 좀 쓰기 때문에, 어, 이런 둥굴레나 뿌리나, 어, 이런 것들, 예, 같이 그것도 장수하는 약초죠. 이런 것들 잘 말렸다 같이 넣어 끓여 드시면 구수하고 맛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영지버섯은 매우 쓰기 때문에 소량을 쓰셔야 되는데, 예, 몇 쪽만 넣고 끓여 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 하나 따면, 어, 그죠? 어, 이거 한참 끓여 먹을 수 있습니다. 에, 요즘은 또 자연산은 또, 어, 가끔 시골 장터 이런 데 가면 이걸 채취해서 파시는 분들이 있어요. 에, 뭐, 뭐 채취하기 어려우시면, 어, 이런 것들은 꼭 상비약으로, 에, 오랫동안 꾸준하게, 에, 물처럼 끓여 드시면, 어, 건강을 지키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아까 소개하다 말은, 어, 예, 이 검은, 예, 올해 처음 딱 두 개 봤어요. 이거를 얼음 따면서 봤는데, 어, 예전에도 한번 보고 그러니까 세 번째 본 거예요. 어, 굉장히 귀한 거예요. 이게 뭐냐면 흑자색 불로초라고 합니다. 흑자색. 어, 도감에 흑자색 불로초로 표기가 돼 있어요. 어, 굉장히 귀하고, 어, 굉장히 잘 나지도 않는 버섯인데, 아마도, 어, 제 느낌상, 어, 진시황이 찾던 불로초가 요거 아니었나. 어, 아, 물론 제 의견입니다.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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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다고 이렇게 정, 정답을 내리는 게 아니라 제 생각에 그렇게 귀하니까 그냥 그, 그렇게 귀하다는 거예요. 이거는. 어, 이거는 뭐 어차피 제가 기념으로, 어, 팔지도 않을 거지만은, 어, 요거는, 어, 제가, 예, 기념으로 요, 요런 거는 산삼보기보다 어려운 거예요. 산삼보기보다. 어, 이것도 나는 데만 나더라고. 예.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야산에도 나고 막 하는데 얘는, 어, 조금, 어, 골진 곳, 어, 잡목이 많은 곳, 어, 이상한, 어, 습지, 어, 습한 곳에 나는 식물들이 많은 거. 예를 들어 다래나 이런 데는, 어, 머루나 뭐 이런 거 많이 나는 거, 으름이나 이런 데 많이 나는데, 그런데, 예, 요게 있습니다. 예, 이런 게 발생합니다. 근데 이건 굉장히 귀한 거예요. 이게 같은 영지가 아니에요. 이거는 흑자색 불로초라고 영지버섯과는 또 다른, 어, 영지는 닮았지만, 예, 영지와 같은 까겠지만 사촌지간일 수 있는데, 어쨌든 얘는 흔한 영지고 얘는 아, 귀한 거, 귀한 영지버섯입니다. 어, 우리가 흔히 음, 요즘같이 지금 뭐 암이, 암이, 암이 너무 많은, 너무 많이 발생되는 이 시기에 우리가 할 일이 무엇인가? 예, 항상 어, 일에만 쫓고 돈 되는 것만 쫓고 사실 자기 몸들을 잘 안 살피는 부분들이 굉장히 커요. 어, 여가가 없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외국 같은 경우는 뭐 가보진 않았지만 이런 것들을 굉장히 귀하게 생각해요. 이런 약초나 이런 것들을, 음식들을. 예, 우리가 어, 우리나라가 어, 그래도 어, 산이 칠십 퍼센트 이상 어, 좋은 약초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자꾸 개발, 개발로 인해서 이런 것들이 자꾸 없어지긴 하는데, 어, 우리나라처럼 또 약초가, 약성이 좋은 나라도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 약초 천국이죠. 그래서 그런데 어, 사람들이 그 건강에 대해서 너무 지금 암도 너무 어, 많고 뭐 각종 성인병, 어, 다 고혈압, 당뇨, 통풍 환자도 많이 늘고 있고, 예, 그런 것들이 결국은 음식에 대한 부재에 너무 먹기만 하고 많이 먹고, 뭐 황제병이라고 하죠. 어, 이 암이라는 한자를 풀이하면 식품이 산처럼 쌓였다 그래서 그런 표기가 있어요. 한자로 보면 너무 많은 음식을 먹다 보니 에, 접, 어, 해독은 하지 않고 계속 쌓기만 하는 거죠. 어, 쓰레기도 쌓이면은, 쓰레기가 이렇게, 이렇게 쌓이면 치우면은 어, 깨끗해지는 것처럼 이 몸에 있는 어떤 그런 것도 자꾸 빼주고 해독해주고 쌓인 것들을 어, 이렇게 해야 되는 어떤 습관적인 그런 일들을 해야 되고, 좀 될 수 있으면 저도 먹방을 하지만은 어, 많이, 많이 먹지를 못하니까 어, 이런 푸드파이터는 못 되, 못 되고, 어, 사실 먹방 찍고 거기 먹방 찍고 그게 다예요. 먹는 게. 더 먹방 끄면 더 안 먹어요. 예, 그렇게 많이 먹지를 못해요. 어, 많이 먹을 것처럼 산더미처럼 싸놨지만 많이 먹지를 못해요. 그래서 예, 그런 것들이 항상 어, 일적인 습관이었죠. 소식해도 이, 이, 뭐 몸에 어, 너무 많은 걸 먹으면 산에 다니기 힘들고 하니까 이렇게 오래된 습관처럼 이렇게 돼버린 거죠. 어, 그래서 오늘 영상 어, 산에서 쉽게 만날 수 있는 버섯들, 특히 나무에서 나는 약용버섯, 항암버섯, 어, 어, 이런 것들이 에, 뭐 별건 아니겠을 수도 있겠지만 에, 또 누구에게는 어, 암을 예방하는 어, 귀중한 약초, 또 암을 치료하는 귀중한 약초. 암이 결국은 뭐 암을 두려워하시잖아요. 근데 미리미리 이런 거를 챙겨 드시고, 어, 또 이런 걸 채취하는, 어, 건강을 위해서, 저야 뭐 직업적으로 하는 거지만 건강을 위해서 산을 다니고 이런 걸 채취하고, 어, 이런 영상들을 통해서, 어, 그런 것들을 스스로 좀, 어, 하길 바람, 바라는 마음으로 제가 산약초 영상 유튜브를 시작을 했습니다. 에, 물론 어, 조회수, 뭐, 어, 구독자 수를 늘리기 위해서 다양한 시도를 하고는 있지만, 아, 제가 약초 강의, 음, 뭐 아직 잘난 사람은 아니지만, 어, 그래도 제가 알고 있는 지식 하에서 리얼하게, 예, 버섯 영상, 약초 영상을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물론 책을 보지 않고 책을 내려놓은 지 좀 오래됐어요. 무슨 계기가 있어서, 아, 참 이거는, 어, 말씀드려야 되나? 음, 저희 아버지를 마음을 돌리지 못했어요. 예. 어, 대장암으로 돌아가셨는데, 자연 뭐, 뭐 약, 그 수술을, 그를 말렸어야 되는데, 어, 현대의학의 피해자가 된 거죠. 에, 그 아버지가 그렇게 철인 삼 종 경기 오십 대 일 위까지 하시고, 세계, 세계 국가대표까지 되시고 하셨는데도 그렇게 건강한 삶을 살다가, 에, 이런 돈 앞에서 무너진 거죠. 나라에서 공짜로 해준다니까 그냥 수술을 덜컥 해버린 거죠. 그게 잘못돼서 또 수술을 받고, 결국에는 뭐 약초로 이렇게 먹고 좀 좋아지시긴 하셨는데, 어, 욕심이 많으시니까 또 많은 일을 하셔, 농사일을 하시더라고요. 원래 농부도 아니고 조리사인데 왜 많은 밭을 얻어서 힘들게 일하시다, 하시다가 결국에는 힘드시니까 또 술을 드시게 되시고, 예, 그러다 결국, 예, 참 안타까운, 좀 빠르게 일찍 돌아가셨는데요. 예, 그 뒤로 그때가 약초일이 한참 붐이 있었고, 어, 한참 제가 많이 활동을 하던 시기인데, 그렇게 되고 나서 제가 아, 이건 아니다 싶어서 앞으로, 어, 암에 대한 걸 공-, 하던 공부도, 어, 암 자연치유에 대한 그 공부도 때려치고 책도 덮고, 어, 그대로 참, 예, 많은 심적, 예, 아픔이 있어서, 예, 음, 만 명이나 되는 카페도 버리고, 어, 너무 힘들어서, 예, 그렇게 하다가 다시 시작하는 한 거죠, 유튜브로. 그래서, 어, 앞으로, 어, 좋은 영상을 위해서 제가 해야 될 일은 또, 예, 공부도 해야 되고, 어, 또 다양한 어차피 직업이니까 심부름 산행도 매일 해야 되고 합니다. 그래서 유튜브는 영상은 어, 친목을 도모하기 위한 짬짬이, 짬짬이 에, 무언가를 조금 알려드릴 수 있는 시간들로 에, 만드는 채널이 되었으면 합니다. 예, 어, 어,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제 네이버 블로그 산야초와 건강나눔, 예, 거기에 보면 전화번호도 있고, 어, 어, 음, 문자나 톡 이런 걸로 어, 약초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 예, 상담 가능합니다. 잘 시간만 빼고는요. 예, 어, 영상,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어, 좋아요와 구독, 예, 또 알림, 예, 꼭 좀 부탁드립니다. 예, 이제 거진 어, 천 명하고 유튜브 시작한 지 삼 개월 좀 넘은 것 같은데, 천 명이 거의 다 돼가요. 구백 명이 좀 넘었는데 아마 천 명이 돼야 어, 이 제 채널도 조금 어, 발전이 있고, 어, 이렇게 영상도 올리고, 예, 유튜브 쪽에서도 올려주고, 또, 음, 않게도 하루하루 버-, 벌어서 먹고 살아야 되는 입장이라, 어, 수익이 없으면 저는, 어, 굶어야 돼요. 예. 예, 좀 가난한 약초인이라, 예, 올해 약초일을 했지만은, 예, 가난한 약초인이라, 예, 아, 뭐 물질이 중요한 건 없지만 그래도, 예, 좋아요와 구독, 아, 알림, 예, 눌러주시면 영상에 큰 힘이 됩니다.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예, 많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연약초인, 아, 금산별곡 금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